교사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오늘 오후 2시 민수기 성경대탐험 말씀 강해가 시작됩니다. 온 교회가 말씀으로 돌아가 말씀 가운데 살아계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뜨겁게 경험하시길 축복합니다. 초등생들은 교육관 4층, 유치생들은 본당 1층에서 돌보아 드립니다.
오늘 오후 2시 예배 시 교사의 날 장기근속교사 시상이 있습니다.
유년교구 1일 캠프가 1일 토요일 12시부터 9시까지 진행됩니다.
8월 19일에서 23일까지 있게 될 필리핀 해외 단기 선교 참가를 원하시는 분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주의 단신입니다.
시민과의 대화가 28일 화요일 오후 2시 30분 본교회에서 있습니다.
효사랑 평택시민축제가 1일 토요일 평택 공설운동장에서 진행됩니다. 교회에서는 8시 20분 출발하며 60세 이상 참가 가능합니다. 신청은 오늘 2시 마감합니다. 주방봉사자, 인솔봉사자도 모집합니다.
어머니 학교가 6월 4일부터 7월 2일까지 평택 동산교회에서 있습니다.
교인 동정입니다.